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오늘도 이루어야 할 것들을 모두 다 이루시고 또 영적으로도 더욱 밝고 어, 거룩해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사랑의 주님, 저희가 책망을 기꺼이 받고 싶은 마음을 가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무엇보다도 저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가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사랑과 기쁨과 화평을 가지게 하시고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 당시 오늘은 유월절을 맞아 애굽에서 해방시켜준 하나님께 감사하며 출애굽을 기념하고자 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는 때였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도 예루살렘에 가신 것입니다. 바로 때가 이른 것입니다. 입성하시는 예수를 보자 가난과 식민 통치, 불의와 부패, 껍데기만 남은 종교와 율법주의의 미신이 판을 치는 세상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외쳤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라는 말은 구원하여 주십시오라는 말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더없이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백말이 아니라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있었습니다. 조국을 해방하고자 입성하는 다윗도 나폴레옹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조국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세계를 지배하고자 천군 만마를 이끌고 노도처럼 달려가는 징기스칸도 알렉산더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꿈은 이 세상 권력과 그 나라를 무한 확대하려는 정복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그분은 무산 대중을 해방시키고자 칼과 낫을 들고 혁명을 일으키는 마르크스도 레닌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해방은 빵과 육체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무지와 어둠으로부터 영혼을 구원하고 죽음으로부터 생명을 구하는 완전한 해방, 영원한 생명을 제공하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분 우리 주님은 온유하고 고분고분하고 동화 속 같은 분위기를 일으키며 어린 나귀 같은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호산나 찬양하는 이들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돌을 던지는 자들의 돌도 주저없이 맞아주시는 길로 가시는 것입니다. 눈물로 슬퍼하는 이들의 눈물을 같이 흘리며 닦아주시고 침을 뱉는 이들의 침도 피하지 않고 받으시며 군사들의 채찍과 매질과 못질을 당하는 길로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길이 곧 진리의 빛을 계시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부활의 새 하늘을 여는 길입니다. 사랑과 진실 그리고 평화는 이 길에서만 열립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에 따라 기록하십시오. 기록한 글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한 후 잠을 청하십시오. 주께서 꿈속에서 지혜와 영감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쫓기지 않는 경이롭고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뭇 지혜로운 믿음의 성공자들이 이 삶을 살았습니다.